몬자야끼 일본에만 있는 줄 알았죠? 대구 동성로에서 만나는 몬자야끼, 몬자로 가자! 맛집탐험대입니다. 오늘 대구 동성로에 왔습니다. 옷 보러 온 건 아니고요. 오늘 또 맛집 가야죠. 이걸 대구에서 먹어볼 수 있다니 정말 깜놀입니다. 삼덕동의 일본 간토지방 별미 몬자야끼 전문점 몬자에 왔습니다. 여기 너무 와보고 싶었어요. 여기도 일본 여행 갈 필요 없는 인테리어입니다. 테이블마다 철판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다 먹어보고 싶은데 처음 접해보니 잘 모르겠네요. 사장님 추천으로 콘 몬자 일단 주문해 봤습니다. 날씨가 더워서 생맥주에 하이볼도 미리 주문했습니다. 그리고 식사 대용으로 몬자라멘 한번 먹고 몬자야끼 먹어봅니다. 콘몬자, 몬자라멘, 오코노미야끼, 한펜야끼 이렇게 먹어봅니다. 철판에서 콘몬자가 올려지고 있습니다. 생각보다 만들기 쉽지 않아 보이더라고요. 전완근 만드는데 도움이 된다고 하시더라고요. 양배추를 계속 자르고 볶아주십니다. 약 삼 분 정도 이 작업을 진행. 잘 다듬어지면 이제 동그랗게 화상구처럼 만들어주시고요. 귀여운 표정 만들기는 서비스입니다. 나이스!
아니, 지금 하시는 거 보니까 너무 힘들던데 이 몬자야끼 어떻게 지금 이렇게 몬자를 차리게 되신 거예요?
어, 이거 저희가 대표님이랑 워크숍을, 일본 워크숍을 출장을 갔는데, 이제 몬자야키를 먹어보다가, 이제 그, 아, 이거를 우리만 맛있게 먹을 수는 없다. 한국 분들에게도 꼭 알려주고 싶다라는 취지로 이거를 가져오게 됐습니다.
아, 너무 기대됩니다.
최대한 맛있게 일본 감성으로 맛있게 만들어 보겠습니다.
몬자야끼, 명란감자, 오코노미야끼, 한펜야끼가 철판에 한 번에 올려지고 있습니다. 푸짐하네요.
몬자라면 한번 먹어볼게요. 음, 매콤합니다.
생맥주도 시원하고 신선한 게 몬자라면과 딱입니다. 아주 멋진 소스 뿌리기 쇼입니다. 연습 많이 하셨다고 합니다. 한펜야끼 강력 추천하시는데 그냥 입에서 사르르 녹더라고요.
네, 오코노미야끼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음, 양배추 식감이 아주 좋습니다.
몬자야끼는 죽을 철판에 올린 느낌인데 맛은 짭조름하면서 고소하게 중독됩니다.
네, 이 집만의 특별한 한펜야끼 한번 먹어볼게요. 우와, 처음 먹어보는 맛. 와, 최고네요. 네, 명란 감자입니다.
마무리로 후식 메뉴 명란 오차식혜 그리고 디저트 흑임자 아이스크림, 이것도 시켰는데 너무 맛있어요. 달달하니 좋네요. 현재까지 이천이십사 년 방문가게 중 탑삼 안에 드는 식당입니다. 국내 세 군데 정도밖에 없는 몬자야끼 전문식당 강력 추천입니다.